잠언 십이 장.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응답을 주시옵소서. 먼저 아버지 하나님, 나의 죄를 위하여 어, 나의 그 잘못을 아버지 앞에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허물과 아버지 하나님 나의 잘못된 것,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못했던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덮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 기도드리기 전에 먼저 아버지 하나님 나의 죄를 고백하오니 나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흰 눈과도 같이 깨끗하게 도말시켜 주옵시고 씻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연약한 저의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오니 하나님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의 말씀도 영으로 영으로 가르쳐 주옵시고 말씀을 보는 눈을 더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볼 때마다 깨달아지는 영이 아버지 하나님 더하여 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힘을 달라고 주님께 간구합니다. 강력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씨름하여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국 땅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위정자와 정치와 경제를 담당하는 자들, 교육을 담당하는 자들, 그리고 미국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지도자들에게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이 정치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주옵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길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코비드 나인틴 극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코비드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국 땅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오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벌써 죽어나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재앙으로부터 우리를 살려 주시옵소서. 건져내 주시옵소서. 환난 날에 부르짖으라. 그리가 하면 내가 너에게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이 환난 날에 아버지께 부르짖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께 부르짖사오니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나라 사회와 경제의 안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국 땅의 사회와 경제의 번영을 주시옵소서. 안정을 주시옵소서. 주식시장이 안정되게 하시고 일자리가 많이 창출되게 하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이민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잘 살아갈 수 있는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고 있는 그 담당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미국이 나라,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을 섬기는 올바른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는 섬기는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섬기는 교회 아버지 하나님 부흥 발전을 주시옵소서. 날마다 믿는 자의 수가 갑절이나 넘어나고 부흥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교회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 들고 나가는 그 교회마다 생명의 복음이 계속해서 그 지역에 전파되게 하시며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오는 역사가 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교회를 섬기는 담임 목사님들에게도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고 원하옵나이다. 사랑하는 주의 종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함께하여 주옵소서. 불같은 성령 보내어 주시옵소서. 기름 같은 성령 내려 주시옵소서. 비둘기 같은 성령 내려 주시옵소서. 이슬비와도 같이 단비와도 같은 성령을 촉촉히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종들에게 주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담대한 용기와 희망과 꿈과 그리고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족의 평안과 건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자녀들까지 아버지 하나님 온 가정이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우리 The Rock 한인교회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영혼육의 강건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에 잘되고 모든 것이 강건케 되는 축복을 우리 한인교회 성도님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기도에 참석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가정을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시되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옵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넘치는 그 복으로 하나님 하늘에서부터 내려 주시옵소서. 가족의 아버지 하나님 일마다 번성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우리 자녀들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비드 나인틴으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옵시고 더러운 병마가 틈타지 못하도록 안전하게 안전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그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발라 주옵소서. 덮어 주옵소서. 뿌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특별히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귀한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자녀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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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덮어 주시옵소서. 어딜 가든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시고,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그러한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과 비즈니스의 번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비드 나인틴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자영업자들, 아버지 하나님 그 비즈니스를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물고기 아버지 하나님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 가지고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그 기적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가정 환경, 이 재정 환경, 경제 환경을 뚫고 지나갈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일, 복음 증거하는 일에 그 물질을 더욱더 헌신해서 쓸 수 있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세계 선교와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세계 만방 곳곳에서 각 지역 지역마다 동네 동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 믿으라고 아버지 하나님 발걸음 발걸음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심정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수많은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곳곳마다 전파되어서 우리 주님 마지막 날 오실 때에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환영하며 호산나 찬송 부르며 주님을 영접하는 거룩한 신부들이 이곳저곳에서 흘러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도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에 그 영혼들을 추수할 수 있는 그 마지막 사역을 우리들 손에 맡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사람들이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영혼이 천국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 그 호적에 등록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철주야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세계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아버지 하나님 목숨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수많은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영혼육의 강건함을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건강케 하여 주옵소서. 병마로부터 지켜보하여 주옵소서. 악한 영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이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일어나며 귀신 들린 자가 쫓겨나고 그리고 복음을 모르는 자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구원되어지는 역사를 하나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장서 가시고 성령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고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이루어 주시고 드리는 기도에 응답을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에 의지하여 병자들을 위하여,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과 각종 질병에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신 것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 환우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그들을 고쳐주옵소서. 병마로부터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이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간 주님에 의지합니다. 주님의 말을 청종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의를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모든 규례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모든 질병으로부터 치료함을 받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러운 병마로부터 해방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서 삼 장 삼 절 말씀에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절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사야서 삼십팔 장 십육 절 말씀, 주여 사람의 사는 것에 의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 있사오니 원컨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를 살려 주옵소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를 병으로부터 고쳐 주시옵소서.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 말씀에 그리하면 내 빛이 아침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내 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빛을 주님의 빛으로 말미암아 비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건강한 몸이 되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빛을 비춰 주시사 그 치료가 급속하게 지금 이 시간에 일어날 수 있도록 모든 병마로부터 아버지 하나님 고쳐 주시옵소서. 예레미야서 삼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여 하나님, 나의 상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상처난 곳을 꿰매어 주옵소서. 나의 상처난 곳을 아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 말씀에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강과 성실함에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치료의 풍성함을 보여주실 때가 바로 이때니이다. 그 은혜를 지금 우리에게 부르짖는 우리에게 간절히 주님을 찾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베풀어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말씀을 기억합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 전에 올라가겠고 하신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붙잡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인 줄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치료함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히스기야에게 주었던 그 은혜를 우리에게도 내려 주시옵소서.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시 한번 여호와께로 돌아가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찢으셨더라도 우리를 낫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치셨다 할지라도 싸매어 주시옵소서. 그러신 하나님인 줄을 우리가 믿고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다시 한번 의지하오니 다시 한번 붙잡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 간구합니다. 부르짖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간절함의 기도를 들어주옵시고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누가복음 육 장 십구 절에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 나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하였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는 주님을 만져보기라도 하는 그 간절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치료의 광선으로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바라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을 보시고 완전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완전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도행전 이십팔 장 팔 절 말씀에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고여 누웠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오른손으로 병들어 신음에 고통하고 있는 자들, 병석에 누워있는 자들, 병원에 있는 자들, 각종 질병에 고통받고 있는 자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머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 주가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난당한 우리는 우리의 입술에서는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하시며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송하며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자를 기억합니다. 고난당할 때마다 주님 우리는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너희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중보하고 또 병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응답을 하여 주시는 믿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드린 기도 주께서 다 받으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병마를 물리치는 그러한 힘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강력한 무기가 되어서 원수 사탄 마귀로부터 온전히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능력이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 기도가 우리로부터 모든 병마로부터 해방시켜 줄 뿐 아니라 원수 사탄 마귀 영적인 그런 암흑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줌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에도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